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쉰여덟 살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겪은 그리고 아직도 가슴에 멍처럼 남아있는 형제 간의 이야기를 해보려 해요. 저는 삼남매 중 둘째로 태어났습니다. 형이 하나 그리고 여동생이 하나 있었죠. 우리 집은 흔한 중산층 가정이었어요. 아버지는 목수일을 하셨고 어머니는 작은 분식집을 하셨는데 정말 뼈 빠지게 일하면서 우리 셋을 다 키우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기대를 많이 받았던 건 단연 우리 첫째 형이었어요. 공부도 잘했고 말도 잘하고 어디 내놔도 칭찬받을 인물이었죠. 반면 저는 늘 형 그림자에 가려졌고 여동생은 부모님의 막내 사랑을 독차지했으니 어쩌면 그때부터였는지도 몰라요. 저 혼자서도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게 형은 대학을 나와서 대기업에 들어갔고 저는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아버지 공장에서 일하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저희 둘의 길은 아주 다르게 흘러가기 시작했죠. 이야기의 시작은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부터였어요. 장례식장에서 형은 아무 말도 없이 상주 자리를 차지했고 저와 여동생은 그저 옆에서 묵묵히 절만 올렸습니다. 그런데 그 장례식 마지막 날 밤 형이 꺼낸 말 한마디가 모든 갈등의 시작이었습니다. 아버지 땅 문서랑 통장, 그거 내 쪽으로 정리하자. 내가 장남이니까 알아서 잘할게. 그 순간 저는 뭔가가 확 무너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여동생이 저를 쳐다봤어요. 무슨 말이라도 해야 하지 않겠냐는 눈빛이었죠. 하지만 저는 순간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날은 아버지를 떠나보내는 날이었고 그 자리에서 유산 얘기를 꺼내는 형이 너무 낯설게 느껴졌거든요. 며칠 뒤 형이 혼자 집안 서류들을 모두 정리해 갔다는 걸 알게 됐어요. 어머니가 모아두신 통장들, 아버지 명의로 된 작은 땅, 그리고 아버지의 공장 명의까지. 형은 전부 장남이라는 이유 하나로 혼자 꿰차갔습니다. 형, 아버지 공장은 내가 계속 운영하고 있었잖아. 내가 수리도 하고 거래처도 관리했어. 그것까지 다 형 이름으로 옮기는 건 좀 아니지 않냐? 제가 조심스레 물었더니 형은 쓴웃음을 지으며 이렇게 말했죠. 너 그거 월급처럼 받아왔잖아. 그걸로 충분하지 않아? 공장은 아버지 이름이었고 이제는 우리 아버지 돌아가셨으니 장남인 내가 책임지는 거야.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형이 정말 낯설다고 느꼈습니다.
어릴 적 저한테 사과 하나 남겨주던 형, 새 신발을 먼저 저한테 신겨주던 형, 그 형은 이제 없었어요. 그 뒤로 형은 공장 명의 이전을 강행했고, 저는 그 자리에서 쫓겨났습니다. 제가 다시 공장을 찾았을 땐 이미 자물쇠가 바뀌어 있었어요. 문 앞에 붙은 쪽지 한 장. 딱 네 글자 적혀 있더군요. 접근 금지. 그때부터 저는 복잡한 현실 앞에서 처절한 싸움을 시작하게 됩니다. 공장을 빼앗기고 나서 제 생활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당장 먹고 살 길이 막막했어요. 아이들 학원비는커녕 전기세도 못 낼 지경이 됐죠. 그런데 그런 제 사정을 알면서도 형은 전혀 연락을 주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일부러 피하는 것 같았어요. 같은 동네에 살면서도 몇 달간 얼굴 한번 본 적이 없었죠. 어머니도 처음엔 말리셨어요. 그래도 너희는 형제다. 형 말이 좀 심했지만 너도 양보할 줄 알아야지. 그 말이 너무 서운했어요. 저는 형이 아닌 어머니에게까지 외면받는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어머니도 조금씩 달라지셨어요. 어느 날 어머니가 저를 조용히 부르셨어요. 내 아버지 유언 그거 너한테도 일부 남겨두라고 하셨다. 공장은 네가 일궈놨으니 네 몫이라고. 그 말 네 형한테 전했었어. 근데 그놈이 안 들은 척하더라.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온몸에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 그걸 이제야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내가 네 형을 믿었던 게 잘못이지. 미안하다, 아들아. 어머니는 그렇게 말하며 고개를 떨구셨고 그 순간 제 안에 무언가가 끓어오르기 시작했어요. 정당한 몫을 되찾기 위한 싸움. 저는 형과의 전면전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싸움의 시작은 공장의 거래처를 하나씩 찾아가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공장을 나와 그동안 형이 손댄 거래처를 하나하나 직접 찾아갔습니다. 다행히도 예전부터 저랑 친분 있던 사장님들이 꽤 있었어요. 아니, 너 그 공장에서 일 안 한다며? 형한테 잘렸습니다. 에이, 그래도 네가 그 공장 굴리던 사람이었잖아. 한 사장님은 제 말을 듣고 나서 씁쓸하게 웃더니 조용히 한마디 하셨습니다.
요즘 너희 형 좀 이상해. 단가를 터무니없이 올려서 우리도 곤란해졌어. 그 말이 힌트가 되었죠. 형은 공장을 인수하고 나서 이익에만 혈안이 됐습니다. 고객들과의 신뢰 따위는 안중에도 없었어요. 저는 그때부터 형의 약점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기존 거래처 다섯 군데에 연락해 제가 따로 작업소를 차릴 테니 다시 거래해달라고 부탁드렸어요. 처음엔 다들 망설였지만 제가 설계도면부터 납기 일정까지 꼼꼼히 보여드리자 한 군데, 두 군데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자네가 다시 일하겠다면 우리도 생각해보지. 공장은 없었지만 작업은 제 작은 창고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기계는 중고로 들여왔고 야간 작업을 하며 하나하나 만들어냈어요. 며칠 후 형 쪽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너 지금 내 거래처들한테 뭐 하고 다니는 거냐? 내 거래처? 그 사람들이 형 거래처라고 하더냐? 처음으로 형과 정면으로 부딪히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형의 음성이 낮아지더군요. 너 나한테 진짜 뒤끝 있게 구는구나? 뒤끝? 그건 네가 할 말은 아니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제 몫을 빼앗겼던 그날부터 제 복수는 천천히 단단하게 쌓여가고 있었죠. 형은 그날 이후로 저를 견제하기 시작했습니다. 공장 직원들을 모아놓고 제가 불법 운영을 한다며 소문을 퍼뜨렸고, 거래처에도 이 사람은 명의도 없는 무허가 작업장이다 라고 헛소문을 냈죠. 하지만 저는 조용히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법적인 대응, 그리고 결정적인 폭로까지. 예전에 공장을 운영하며 제가 쌓아놨던 모든 설계도면과 계약서 사본, 그리고 아버지가 저에게 직접 건네준 몇몇 자료들이 있었거든요. 그중 하나는 정말 중요한 문서였어요. 아버지가 손수 작성한 공장 운영 일지. 그 안엔 이는 기술자이자 운영자다라는 직접적인 메모가 있었습니다. 어머니 말대로 저를 위한 유언의 일부였던 거죠. 저는 그걸 정리해 변호사 사무실에 가져갔고 사건은 본격적으로 공장 소유권 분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즈음 예상치 못한 사건이 터졌습니다. 형이 공장 안에서 쓰러졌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순간 심장이 철렁했지만 바로 병원으로 달려가진 않았습니다. 그 사람은 지금 저와 법정 싸움을 하고 있는 상대였으니까요. 그날 밤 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네 형 병이래. 간이 안 좋대. 그동안 혼자 술 많이 마셨나 봐.
저는 그 순간 복잡한 감정이 몰려왔습니다. 형이 아프다는데 왜 마음이 흔들릴까? 그토록 증오했는데 왜 자꾸 마음 한켠이 무너질까? 하지만 저는 그 감정에 휘둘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복수는 감정이 아니라 책임이니까요. 어, 저를 짓밟고 저희 가족의 질서를 무너뜨린 대가를 제대로 치르게 해야 했으니까요. 그리고 마침내 재판이 열리는 날이 다가왔습니다. 재판 당일 저는 수트 한 벌을 빌려 입고 법정에 섰습니다. 책상 너머로 형이 앉아있더군요. 얼굴은 헬쑥해졌고 예전의 그 당당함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눈빛만큼은 여전했어요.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저 형제를 짓눌러야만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제 손에는 증거 서류들이 묶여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자필 기록, 제가 공장을 관리했던 계약 이력, 거래처 대표들의 증언서까지. 재판은 예상보다 길게 이어졌습니다. 형은 모든 걸 장남의 권리로 주장했고, 저는 그 권리가 아니라 노력의 결과로 맞섰습니다. 변호사님의 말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의뢰인은 단지 가족이라는 이유로 모든 권리를 박탈당했습니다. 하지만 이 공장은 단순한 유산이 아니라 의뢰인이 직접 일구고 운영한 삶의 터전입니다. 판사의 눈빛이 그 순간 달라지더군요. 그리고 며칠 뒤 판결이 나왔습니다. 본 법원은 공장 운영권의 오십 퍼센트를 피고 형 로부터 원고나에게 이전할 것을 명한다. 아울러 해당 운영 권한과 관련된 부동산의 공동 명의를 명함. 이긴 겁니다. 공장의 반을 되찾은 거였어요. 전부는 아니었지만 적어도 그동안 저를 무시했던 세상 앞에 제 이름 석자를 되찾은 셈이었죠. 형은 아무 말 없이 판결문을 들고 나가더니 이후로 연락이 끊겼습니다. 그렇게 저는 다시 그 공장의 절반 위에 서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반전은 그 후에 찾아왔거든요. 며칠 후 공장에 다시 나가보니 놀랍게도 형이 먼저 나와 있었습니다. 허름한 작업복 차림에 홀로 기계를 닦고 있더군요. 저는 말없이 그 모습을 바라보다가 입을 뗐습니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형은 잠시 멈칫하더니 고개를 돌려 말했죠. 그냥 예전처럼 해보면 안 될까? 순간 저는 웃음이 나올 뻔했습니다. 예전처럼? 나를 밀어내고 문 앞에 접근 금지라고 적어놨던 그 형이?
형, 지금 장난하냐? 그동안 형이 뭘 했는지 잊은 거야? 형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봉투 하나를 꺼내 제게 내밀었죠. 안에는 병원 진단서와 한 통의 편지가 들어있었습니다. 간경변 말기, 치료가 쉽지 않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미안하다. 나는 왜 너를 그렇게 밀어내며 살아왔을까? 아버지가 돌아가시던 날, 사실 널 더 믿으셨다는 말, 엄마한테 듣고 알았다. 그게 너무 자존심 상해서 더 악을 썼나 봐. 이제 와서 돌이킬 수 없겠지만, 그래도 마지막으로 한 번만 형으로서 잘못했다고 말하고 싶다. 그 순간 숨이 턱 막혔습니다. 분노와 슬픔, 허탈함이 뒤엉켰고 눈물이 저절로 흘러나왔습니다. 이제 와서 이게 뭐야. 그동안의 모든 감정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전 그렇게 울면서도 한마디를 꼭 하고 싶었어요. 형, 이제 와서 미안하단 말. 그거 참 비겁하다. 그리고 저는 그 편지를 고이 접어 내 작업대 서랍 속에 넣었습니다. 끝은 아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아직 남아 있었거든요. 그날 이후 형은 공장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전화도 받지 않았고 어머니께서도 연락이 안 된다고 하셨죠. 몇 주 후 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형이 입원했다는 소식이었고 간 상태가 많이 안 좋다고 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무시하려 했습니다. 그동안 형이 나한테 했던 걸 생각하면 찾아갈 이유조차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발걸음이 병원 쪽으로 향하더군요. 형이 누워있는 병실 문 앞에서 몇 번이나 손을 올렸다 내리기를 반복하다 결국 문을 열었습니다. 형은 깜짝 놀란 듯 고개를 들더니 말없이 눈빛만 마주쳤습니다. 뭐 유언이라도 하게? 제가 툭 내뱉자 형은 웃지도 못하고 고개를 돌렸습니다. 네가 온 것만으로도 됐다. 그 짧은 한마디가 어쩐지 형이 마지막 남은 자존심까지 내려놓은 것처럼 들렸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가끔 병원에 들렀습니다. 필요한 약을 대신 타주고 공장 서류 정리를 도와주기도 했어요. 누가 보면 참 어이없는 일이라 하겠지만 저한테는 그래야 할 이유가 있었어요. 분노로 시작된 복수였지만 그 끝에서 저는 형이라는 사람의 진짜 얼굴을 마주한 듯 했습니다. 어릴 적 사과 하나 더 남겨주던 그 형. 그 마음은 언젠가 사라졌지만 아예 없었던 건 아니었구나 싶었죠. 그리고 어느 날 형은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날 저는 공장 창고 한쪽에서 묵묵히 기계를 돌리며 하루를 마감했습니다. 슬프지도 시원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아주 긴 싸움이 끝났다는 생각만 들더군요. 형이 떠난 뒤 공장은 고요했습니다. 어머니는 장례식장에서 사람들 앞에서 눈물도 못 흘리셨고, 여동생은 묵묵히 상복을 챙기며 절만 올렸습니다. 그런데 그 장례식이 끝나갈 무렵 형이 남긴 유언장이 공개됐습니다. 저는 전혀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공장 지분 절반은 판결로 되찾았고 나머지 절반은 형의 아이들에게 돌아가겠거니 생각했죠. 그런데 변호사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제 예상과 달랐습니다. 고인은 본인의 공장 지분 오십 퍼센트 전부를 동생에게 상속하겠다고 남겼습니다. 순간 주변이 웅성거렸고 여동생은 놀란 얼굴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변호사는 유언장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가진 공장의 절반. 그건 원래부터 내 것이 아니었다. 그건 이 만들어낸 것이고 나는 그걸 빼앗았던 죄인이다. 이 글을 읽을 때쯤이면 나는 세상에 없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부탁이 있다. 그 아이에게 그저 고맙다고 전해주길. 그리고 이 공장은 이제부터 제대로 된 사람 손에 맡기고 싶다. 그 순간 제 눈앞에 형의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예전처럼 묵묵히 서 있는, 하지만 이번엔 조금 다르게 웃고 있는 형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그 유언장을 받아들고 고개를 천천히 숙였습니다. 형, 그래도 결국 형이 마지막엔 나를 알아봐줬네? 형의 유언 이후 공장은 제 손에 완전히 들어왔습니다. 처음에는 허탈했습니다. 그토록 치열하게 싸웠는데 마지막엔 형이 스스로 내려놓고 간 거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형이 남긴 말의 무게를 조금씩 이해하게 됐습니다. 제대로 된 사람 손에 맡기고 싶다. 그 말은 단지 유산을 넘긴 게 아니라 책임을 넘긴 거라는 걸 알게 됐죠. 저는 공장을 조금씩 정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기계들도 새로 들이고 직원들도 예전처럼 돌아오게 만들었습니다. 형이 떠나간 자리를 욕하지 않았고 다만 그 빈자리를 채우는 데 집중했어요. 어머니는 어느 날 조용히 공장에 찾아오셨습니다. 네 형, 마지막엔 너한테 다 주고 갔네. 그러게요.
형이 그렇게 갈 줄은 몰랐어요. 그 아이 말은 못해도 너 계속 보고 있었을 거야. 네가 묵묵히 일하던 거, 사람들 챙기던 거. 그래서 결국 마음을 돌린 거겠지. 그날 어머니는 공장 한쪽에 앉아 형이 어릴 적 썼던 이름표 하나를 조용히 꺼내놓으셨어요. 얘가 이거 평생 책상 서랍에 넣고 다녔다더라. 저는 그걸 받아들고 한참을 바라봤습니다. 낡은 이름표, 그 아래 쓰인 삐뚤빼뚤한 글씨. 형? 복수는 끝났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이건 복수라기보다는 형을 보내기 위한 아주 길고 긴 작별 인사였던 것 같았어요. 지금도 공장 한편엔 그 이름표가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저는 그 앞에서 짧게 인사합니다. 형, 오늘도 나 잘하고 올게. 이게 바로 저희 형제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드신 생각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